안녕하십니까. 이재오티비 와이런입니다. 여러분, 지난해 국회에서 공수처법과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선거법을 여당이 사 플러스 일이라는 그 틀을 만들어서 날치기 통과를 했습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라고 하는 공수처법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자기들도 해석하지 못하는 선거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민주당은 공수처법에 초점이 있고 군소정당들은 선거법에 관심이 있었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민주당과 군소정당들이 야합을 하게 했습니다. 이 공수처법은 왜 문재인 정권이 거의 사활을 걸다시피 했냐 그러면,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라는 이 법을 통해서 자기네들이 공수처장을 비롯해서 공수처의 검사나 모든 수사관들을 비롯해서 장악을 해놓으면 앞으로 자기들 정권이 끝나서 설사 수사가 된다 하더라도 기소는 막으려고 하는, 또 수사와 기소 자체를 막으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은 거죠. 그러니까 고위공직자를 수사하는 것이 아니라 고위공직자의 면죄부를 주는, 다시 말하면 살아있는 권력의 면죄부를 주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공수처법은 고위공직자 범죄를 수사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부패 지수를 낮추자고 하는 거죠. 고위공직자의 부패가 심하니까. 그러므로 고위공직자에 대한 그 준비는 그야말로 도덕적인 가치가 우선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장을 경륜이 있는 사람으로 총리실에서 임명을 했는데 그 사람 이름이 남기명입니다. 노무현 정권 때 법제처장까지 했죠. 이 남기명 씨가 그 아주 책임감이 중하고 그리고 도덕성이 요구되고 그런 공수처 준비위원장에 임명이 됐는데, 이 사람이 자기 직과 걸맞지 않게 하나은행 사외이사에 선정이 됐습니다. 하나은행 사외이사는 연봉 한 오천만 원 됩니다. 그런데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준비단장은 고위공직자나 마찬가지입니다. 법적으로는 아직 공무원이 아니라고 하지만은 그 막중한 공수처를 준비하는 그 단장의 역할은 공무원의 역할보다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고위공직자 부패를 조사해야 되니까요. 그 자리에 앉은 사람이 하나은행 사외이사가 된다고요? 설사 하나은행이야 자기네들 필요에 의해서 뭐 권력 있는 사람을 사외이사로 데려오고 싶겠지만은 그렇게 하더라도 본인이 아 나는 공수처 준비단장인데 맡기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걸 이 핑계 저 핑계 이런 이유 저런 이유를 대갖고 내가 준비단장 하기 전부터 준비되었다는 둥 뭐 이런 온갖 구차한 소리로서 그 직을 유지하려고 하는데 이 정말 옳지 않습니다. 이 문제가 간단한 문제 같지만은 정의와 공정을 내세우는 현 정부가 정의와 공정에 정면으로 반대되는 일을 우리는 조국을 통해서 이미 알았습니다. 문재인 정부 하에서 고위공직자들이 비리나 부패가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직권남용과 권력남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마당에 그들이 사활을 걸고 만들었던 공수처 준비단장이 하나은행 사외이사를 개막해 한다. 이 국민들이 이 정부를 어떻게 보겠습니까? 남김영이라는 공수처 준비단장 개인에 대한 평가보다가 바로 문재인 정부의 도덕성에 치명적인 결함을 가져오고 그들이 만드는 공수처가 얼마나 엉터리일 수 있는가 하는 걸 알게 하는 겁니다. 남김영 씨는 둘 중에 하나만 하십시오. 그게 본인에게도 좋고 이 정부도 조금이나마 자기네들 과오를 인정하게 되는 겁니다. 즉각 공수처 준비단장 그만두십시오. 감사합니다.